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연구해 볼 거는 챌린지예요. 챌린지인데 제발 여성분들이 따라서 해줬으면 하는 챌린지를 오늘 한번 저희가 연구해 볼 겁니다. 아, 무조건 요거만 따라하면 백만 찍을 수 있는 챌린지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선정적인 걸 생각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뭐 귀엽거나 동작이 조금 중독성 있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충분히 아, 자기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수년간 미녀들의 챌린지를 연구한 과즙 박사입니다.
스포츠 토토 하고 있는 도박사입니다.
와우! 일 세대 레트로 챌린지 유행시켰던 몽키매직 이 박사입니다.
아, 이 박사님 반갑습니다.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아, 네, 그런 건 사실 페이가 들어와야 하는 거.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저희가 여성분들이 제발 이 챌린지 해줬으면 하는 챌린지 한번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많죠.
아...
챌린지라는 게 사실 댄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옛날에 Ice Bucket Challenge라든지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어. 아, 그렇죠.
예.
어.
너무 차갑고 아프잖아요.
음, 음.
그냥 워터 챌린지로 해서 그냥 물에 맞는 워터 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 하면 이제 물에 젖겠죠? 이게 보고 싶습니다.
아. Ice bucket challenge 말고 어감만 좀 가져가서 아예 다 벗기 챌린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허.
구름 필요 없어요. 이거 그냥 벗으면 되는 거니까 상의면 상의, 뭐 하의, 양말부터 벗어도 되고 쭉 벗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 다음 사람 지목하나요?
아, 예, 지목합니다.
아,
예. 복다의 구정모 씨입니다. 챌린지의 성공 요인 중 하나는 중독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아, 이거 중요하죠. 아, 팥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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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계시죠? <laughs> 자, 똑같은 단어지만 왠지 모르게 I'm, I'm your man 계속 똑같이 반복하는 것처럼
어?
중독성.
옴브리뉴 챌린지를 디벨롭 시켜서 옴브리 챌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끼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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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laughs> 예.
죄송해요. 진심이 나와가지고.
아, 그래요?
예, 아 그래.
근데 어, 네, 좋은데요.
하나 더 점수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핸드폰을 보는 사람이 보면 와, 이거 계열받아. 너도 한번 해봐. 너 핸드폰으로 켜서 해봐. 그럼 조회수가 이 회, 사 회. 그게 바로 복리의 원리입니다.
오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참 참 참 헤헤 병신 참 참 참 에헤 병신 참 참 참 에헤 병신 나를 이길 수 있다면 덤벼봐. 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서
너 좀 탤런트 있다 이쪽에.
아 저는 네
<laughs> 어. 하여튼 저희가 오늘 만든 챌린지를 제가 또 쇼츠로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많은 여성분들이 따라서 해주시면 조회수가 잘 나올 거라고 저희가 또 보장을 해드리니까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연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